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연말룩 룩북을 준비했는데요. 약간 러블리한 공주님 같은 그런 스타일로 준비를 해봤고요. 사실 지금 좀 멘붕이 왔는데 제가 오늘 룩북 때 쓰고 싶었던 가방이랑 진주 목걸이가 지금 안 보여요. 방을 다 뒤져보고 아무리 찾아봐도 지금 안 나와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찍고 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다리미도 고장나서 옷이 너무 꼬깃꼬깃해요. 이것도 마음에 안 들고, 제가 오늘 쓰고 싶었던 시계가 있는데 시계 끈도 끊어졌더라고요. 찾으면 나오겠죠? 근데 일단 오늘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일단 첫 번째 룩은 지금 제가 입은 것처럼 이 블라우스에 이 스커트 코디인데요. 그리고 이렇게 롱부츠 신어줬어요. 이건 딱히 엄청 꾸민 건 아닌데 그냥 이 블라우스 자체가 이런 퍼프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약간 샤랄라한 느낌이 있거든요. 약간 공주님 같은? 그리고 살짝 이렇게 안에 비치는 시스루 느낌이고요. 블라우스 넥 부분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round neck으로 되어 있고요. 어깨에도 퍼프가 있고 소매에도 이렇게 퍼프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러블리한 느낌이 나는 것 같고, 이게 컬러가 지금 제가 입은 거는 베이지 컬러인데 핑크가 살짝 섞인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약간 핑크 베이지 그런 느낌이거든요. 약간 광택감이 있죠. 약간 새틴 느낌이 나는데 엄청 반딱반딱한 그런 새틴은 아니에요. 살짝 은은하게 광이 올라오는 그런 블라우스라서 그래서 좀 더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고, 소매에는 이렇게 단추 두 개 있거든요. 살짝 소매 부분이 좁은 그런 형태여서 손목이 좀 더 가늘어 보이고, 팔뚝은 이렇게 약간 널널해가지고 팔뚝살 같은 거 커버해줘서 좀 날씬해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 같이 입은 치마는 살짝 밑으로 퍼지는 이런 A라인 치마예요. 앞에는 이렇게 트임이 있고요. 플리츠 형태의 치마예요. 그래서 치마 뒤쪽도 앞부분이랑 똑같이 트여 있어요. 저는 이거 지금 미디움 사이즈를 입었는데 요즘 겨울 치마는 좀 다 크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렇게 얇은 블라우스를 입었지만 두꺼운 니트나 그런 걸 입었을 때 이렇게 치마 안에 좀 넣으려면 치마가 너무 딱 맞으면 좀 타이트하잖아요. 잘 안 들어가고 핏도 이제 안 예쁘고, 그래서 그런지 겨울 치마는 조금 허리가 다 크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미디움 사이즈를 입었는데 크긴 커요. 그래서 이거 허리 사이즈는 살짝 크게 나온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꼭 연말 아니더라도 그냥 데이트라든지 아니면 조금 꾸미고 싶은 날에 그냥 이렇게 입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랑 똑같은 블라우스에 이 모직 원피스를 입어줬어요. 아까는 베이지를 입었고 지금은 이 아이보리 컬러를 입었는데 베이지는 약간 좀 따뜻하고 좀 러블리한 그런 느낌이라면 이 아이보리는 그냥 딱 깔끔한 느낌? 이렇게 원피스랑 레이어드 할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깔끔한 게 좋은 것 같고, 근데 뭐 색깔은 그냥 본인 취향 맞춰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원피스는 약간 모직 느낌의 두꺼운 원피스예요. 브이넥으로 되어 있는 미니 원피스고요. 미니 원피스긴 한데 제 키가 166이거든요. 근데 저한테 그렇게 짧지 않아요. 딱 허벅지 중간 정도 오는? 제가 키가 좀 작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짧은 치마를 입으면 너무 짧아서 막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딱 무릎 중간까지 오니까 하나도 신경 안 쓰이고 그냥 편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고요. 이 원피스가 저는 좋았던 게 되게 허리 라인이랑 여기 바스트 라인을 꽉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약간 이게 널널하면은 살짝 좀 통짜 허리처럼 보이거나 그래서 약간 그런 어중간한 그런 원피스를 싫어하는데 얘는 허리 라인 진짜 딱 잡아줘가지고 하나도 안 부해 보이고 제가 상의는 55 사이즈를 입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진짜 딱 타이트하게 딱 맞아가지고 그래서 이 원피스는 44 사이즈나 55 사이즈 입으시는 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답답한 거 만약에 싫어한다고 하시면 좀 추천을 안 해드리고 싶고 나는 좀 딱 맞아도 괜찮으니까 부한 것보다 딱 슬림한 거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입으시면 되게 만족하실 것 같아요. 메리제인 신어줬고요. 이게 스웨이드라서 그런지 연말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양말은 제가 왜 짝짝이로 신었냐면 <laughs> 원래는 메리제인은 흰 양말 신는 거 좋아하는데 약간 연말이기도 하니까 좀 차분하게 검정색 신으면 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두 개 다 신어봤어요. 얘는 좀 전에 소개해드렸던 그 원피스보다는 조금 더 품이 여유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까보다는 더 편하고 엄청 두껍진 않은데 그래도 도톰한 그런 원피스라서 이거는 뭐 가을, 겨울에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안에는 그냥 아까처럼 블라우스를 입어도 되고 뭐 아니면 이런 폴라티를 입어도 되고 이너는 그냥 아무거나 본인이 입고 싶은 거 입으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냥 폴라티를 한번 입어봤고요. 폴라티도 컬러가 되게 요즘 여러 개 다양하게 나오잖아요. 본인이 좋아하는 컬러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근데 뭐 딱히 연말룩이라기보다는 그냥 데일리 룩으로도 입을 수 있어서 이거는 뭐 꼭 특별한 날 아니더라도 자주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엄청 얇은 폴라티가 아니라 그래도 도톰하고 그런 폴라티라서 이렇게만 입어도 되게 따뜻하거든요. 이렇게 입고 겉에 코트 하나 걸치면 좋을 것 같아요.
퍼 같은? 양털 같은? 뭐 트위드 같은 그런 재질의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반팔 원피스라서 이렇게 팔을 다 시원하게 드러내니까 날씬해 보이고 이게 진짜 딱 연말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일자로 툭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고 요거는 좀 짧은 편이에요. 허벅지 한 3분의 1까지 오는 그런 좀 짧은 길이의 미니미니한 그런 원피스라서 이렇게 흰색이랑 검정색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이렇게 입으면은 꼭 연말룩 아니더라도 그냥 데이트룩으로도 좋을 것 같고 제가 이렇게 입고서는 전시 보러 갔었거든요. 그때는 이렇게 흰색 말고 검은색 이거 원피스 입고 갔었는데 실내 온도를 좀 따뜻하게 해놓으셨나 봐요. 그래서 그런지 되게 덥더라고요. 그래서 저 코트 다 벗고 원피스만 하나 딱 입고 들어갔는데 아, 반팔이라서 추운 거 아니야? 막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하나만 입어도 되게 따뜻해서 저는 지금까지 원피스 중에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딱 제 취향. 무난하고 평범하고 약간 베이직한 <laughs> 그런 게 제 취향이라서 이게 지금까지 입었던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연말 룩이에요. 이거는 이제 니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가져왔고요. 요즘에 이런 카라 쪽에 포인트를 준 니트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가격도 되게 괜찮고 컬러도 4가지나 있어가지고 그냥 취향대로 편하신 대로 골라서 입으시면 될 것 같고 카라가 이렇게 넓게 돼 있는데요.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나는 좀 노출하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대로 입으시면 이거 나름대로 또 예쁘고요. 나는 조금 더 확 파격적으로 파인 걸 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냥 이렇게 당겨서 조절하시면 돼요. 요 정도? 이렇게 딱 입어도 예쁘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이 카키색도 예쁘고 소라색도 있거든요. 이거 소라색도 예쁘고 그리고 기본 아이보리 검정 이렇게 있으니까 그냥 원하는 대로 골라서 입으면 되고 또 좋은 게 소매가 좀 기니까 저한테도 지금 손바닥 이렇게 반 정도 오거든요. 팔도 가늘어 보이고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 제가 요즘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laughs> 겨울이어서 팔뚝살이 좀 많이 붙었어요. 이렇게 팔뚝 보이시죠? 아까처럼 짧게 당겨 입으면 팔뚝살이 너무 보여서 저는 이렇게 어깨가 살짝 보이게 이렇게 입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팔뚝살도 이렇게 가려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심지어 가격도 엄청 착해요. 그래서 더 좋고 여긴 되게 예쁜데 여기가 엄청 긴 게 있어요. 막 한 여기까지 오는 그런 긴 니트들이 있는데 얘는 진짜 딱 크롭. 저한테 딱 배꼽까지 오거든요. 이거를 굳이 이렇게 막 안에다 안 넣어 입고 그냥 이렇게 꺼내서 입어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끈 보이게 뭐 입으셔도 되고 누브라 같은 거 있잖아요. 아니면 이렇게 top으로 된 브라 그런 것만 하고 이거 입으시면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소라색도 입어봤는데 어때요? 소라색이 더 예쁜 것 같아. 밝은 소라색은 아니고 살짝 어두운 그런 소라색이거든요. 이렇게 저처럼 바지랑 입으셔도 되는데 치마랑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